야!
가만 있어봐요.
야!
가만 있어요. 자, 따따 아저씨.
왜?
예, 인사해야 돼요.
인사해야 돼?
예, 인사.
아니,
왜 안 해요, 왜?
박수도 안 치고 소리도 안 치고.
예, 좋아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예, 아저씨가 아니고요. 목사님이에요, 목사님.
목사님이에요?
예, 목사님.
잘생겼다.
<laughs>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야, 여기는요, 교회라고 그래요.
여기가 어디야? 교회야?
아, 교회.
교회? 미치겠네.
아, 왜요, 왜?
우리 마누라가 자꾸 교회 가.
예, 마누라가. 아, 그 교회 오면 좋은 거죠.
내가
교회 와야 구원을 얻을 수 있어요.
나
구원.
구원 싫어 싫어.
왜요, 왜?
10,000원도 아니고 1,000원도 아니고 구원이 뭐야?
구원은 돈이 아니고 천국 가는 걸 구원이라고 해요.
진짜 그래요? 아,
왜요, 왜?
근데 뉴스 들었어?
왜요? 아, 뉴스요? 그래요. 제가 오늘 아침에 뉴스를 들었는데 어떤 뉴스였냐면 어떤 그 여자 둘이가 집에서 사는데 한 여자가 라면을 끓여가지고 누워있는 여자에게 부어버렸대요, 얼굴에.
아, 왜 그런 뭐? 왜 박수 쳐? 박수 칠 일이 아닌데.
예. 아, 박수칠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같이 사는 한 집안에서 어떤 사람이 보기 싫다고 라면을 끓여가지고 얼굴에 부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인간이.
아, 예. 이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또 어제는, 엊그제인가요? 그 영화배우가 죽었다는 소문 혹시 들으셨어요, 뉴스?
내가 좋아하는 그래.
좋아하는 영화배우요? 이름은 아세요?
몰라.
이름을 모르면 어떡해요? 그 김주혁이라는 영화배우도 아마 추정하기에 심근경색이 와가지고 차를 타고 가다가 사고 나서 죽었대요.
나도 꿈이 없다 해.
예, 모든 사람이 이렇게 앞날이 불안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노래를 하나 준비해 왔어요. 어떤 노래냐면,
어떤 노래야?
우리 어르신들이 다 아는 노래인데 하숙생이라는 노래 알아요, 혹시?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예, 하숙생 인생은 나그네 길. 그거 아시죠?
그래, 인생은 나그네 길이야. 그렇죠?
그럼요.
힘들어.
<laughs> 그래, 인생이라는 게 많이 힘들어요.
힘들지?
예.
먹고 살기.
예, 먹고 살기 힘들어요.
그런 거야.
예, <laughs> 좋아요. 자, 그러면, 자, 둘이서 하숙생이라는 노래 한번 불러볼 테니까 한번 들어보실랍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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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박수!
예.
목사님 사랑해요.
예, 바꿔주세요. <laughs> 자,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자,
왜 안 나오는 거야?
예. 네, 다시요.
왜 안 나와?
아, 나와요, 나와요. 음악 나와요, 음악 나와요. 자, 볼까요?
박수!
예. 자, 아시는 분들은 같이 불러요. 아시겠죠? 예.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어디로 가? 어디
정이란 두지 말자, 미련이란 두지 말자. 예, 불러보세요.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 거야?
그래, 이제 오늘은 이걸 가르쳐 줄 거예요. 자, 아시는 분들, 자, 2절 다 같이 불러요. 아시겠죠?
아니, 알았죠?
예, 불러드릴 거예요.
잘생겼다.
예. 예. 자,
이제 다 같이 해요.
예. 인생은 벌거숭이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빈손으로 가는 거 꿈이 흘러가는 여울도 가는 길에 정이란 두지 말자, 미련이란 두지 마라.
구름이 흘러가는 여울도. 예. 인생은 벌거숭이
벌거숭이 강물이 흘러가는 정처 없이 흘러서 간다.
강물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